방사성 물질을 보관하는 곳에는 방사선 입자의 외부 누출을 막기 위하여 특수 보호막을 설치한다. 어떤 방사선 입자 18%를 막아주는 특수 보호막을 5장 설치했을 때 5장째 통과한 방사선 입자의 양은 원래의 양의 이것도 K%를 합시다. 그러면 원래의 양을 A0를 합시다. 됐죠? 그죠? <clears throat> 그럼 18% 막아주니까 그러면 원래의 양의 1-100분의 18이 될 거고, 그죠? 그 다음에 5장이니까 5장이 이제 원래의 양의 100분의 K가 되는 거겠죠. 자, 그러면 A0 이렇게 되고, 100분의 18, 100분의 82의 5제곱이 되고, 100분의 K. 자, 그 다음에 이제 양쪽에 로그를 해줍시다. 상용 로그. 로그를 해주게 되면은, 이는 5, 그 다음에 로그 82, 그 다음에 빼기 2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여기는 로그 K 빼기 2 이렇게 됩니다. 자, 로그 82는 8.2가 주어져 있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이거는 로그 10 곱하기 8.2를 해주면 되죠. 그러면 이거는 일단은 1 플러스 로그 8.2. 그러면은 요거는 이게 0.91이니까 이게 그러면 1.91이 되네. 1.91이 되는데 이제 이거 와서 이거 이제 1.91 빼기 2를 해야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일단은 5 해놓고 그 빼게 되면 마이너스 0.09가 됩니까? 맞죠? 0.09 이렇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로그 k 마이너스가 됩니다. 자, 이거 하게 되면 마이너스 0.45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좌변으로 이항하면 플러스 2는 로그 k가 됩니다. 로그 k는 이를 하면은 1.55가 나오죠. 자, 그런데 우리가 뭐 사용하려고 하니까 0.55가 주어져 있잖아요. 그죠? 저걸 이용하면 되죠. 그러면은 1 플러스 0.55로 만들어주고, 1 플러스 0.55가 로그 3.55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이거는 로그 10에 10이니까 로그 1, 10이 되고 곱해주면 되니까 35.5가 되죠. 그러면 K는 35.5니까 뭡니까? 원래 양의 35.5%가 되는 것이 최종 답처리다. 35.5% 이렇게 말해주면 되겠습니다.